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남뉴스 이하윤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경상남도의 재정 부담으로 인한 무상급식비 지원 축소로 위기를 맞았던 무상급식이 다시 길을 찾았습니다. 경상남도가 당초 계획한 무상급식비에서 165억 원을 추가 지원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경상남도가 지난해 결정한 2014년도 무상급식비 지방비는 지난해보다 축소된 50%였습니다. 이는 경상남도의 재정 부담으로 인한 도시군청의 급식식품비용 분담 비율을 축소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경상남도가 당초 계획한 무상급식비를 12.5% 확대한 165억 원을 추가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같은 배경에는 재정 여건상 추가 예산을 확보하지 못함에 따라 무상급식 축소가 불가피하며 급식 행정의 혼선이 우려되어 지방비 추가 지원에 대해 도와 교육청이 합의에 이르게 됐습니다. 이를 통해 경상남도가 당초 계획한 교육청 간 기관 지원율을 62.5%로 확대하는 것으로 지방비는 총 822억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또한 학교 무상급식비 지원 문제가 해결됨에 따라 경남도 내 읍면 지역의 초중고등학생과 동지역 초등학생과 중고등학교의 저소득층 자녀 등 총 750개 학교 29만여 명이 혜택을 보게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학교 무상급식비 지원에 대한 우리 도의 의지는 매우 강하고 앞으로 학교 무상급식 지원은 도의 재정 여건을 감안해서 단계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경상남도는 이번에 추가로 지방비를 지원하면서 학교 급식 식재료에 대해 우선적으로 도내 농수축산물 사용을 확대하기로 했으며 향후 재정 여건 등을 감안해 무상급식 지원을 단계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한편 경상남도는 최근 3년간 무상급식 지원율은 70%로 전국 지자체 평균 지원율보다 훨씬 상회하고 전국에서 고등학생에게까지 무상급식이 지원되는 것은 경남이 유일하다며 지속적으로 무상급식 지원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남도가 지난 14일 당당한 경남시대를 이끌어갈 지방공무원 827명을 채용할 임용시험 계획을 공고했습니다. 경상남도가 주관하는 지방공무원 임용시험의 채용 예정 인원은 총 827명으로 직급별로는 7급 12명, 8급 39명, 9급 736명, 연구지도사가 40명이며 기관별로는 경상남도 32명, 18개 시군 795명입니다. 특히 장애인과 저소득층 등 어려운 계층의 공직 진출을 지원하기 위해 법령상 의무 채용 비율보다 많은 인원을 채용할 계획이며 일자리 확대 차원에서 올해 처음으로 시간 선택제 공무원 52명도 함께 채용한다는 계획입니다.
최근 많은 병원들이 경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경상남도 마산의료원이 경영혁신 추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마산의료원은 병원 경쟁력 강화를 위해 지난 15일부터 전 진료과 토요일 진료를 시행하며 또 지난 1월부터는 의사직의 고정급 비중을 낮추는 등 의사 급여체계 개선으로 진료 실적 향상과 의료 수입을 증대시켰습니다. 그리고 오는 3월 중순부터는 진주 경상대학교 병원 응급의학과 교수 2명을 파견받기로 해 우수 의료 인력 확보로 인한 한 단계 높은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불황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도내 영세 소상공인들의 경영 안정과 생계형 창업 지원을 위해 경상남도가 300억 원 규모의 소상공인 자금을 지원합니다. 이를 위해 소상공인 창업 및 경영 안정자금 275억 원과 고용촉진 특별구역 지정기간이 연장된 통영시 지역의 고용촉진을 위한 특별자금 25억 원이 올해 상하반기로 나누어 지원되게 됩니다. 신청 절차는 신분증과 사업자 등록증을 지참 후 경남신용보증재단 관할 영업점을 방문하여 융자 신청을 하면 각 영업점에서 서류 심사와 사업장 실사를 거쳐 자금 지원 대상 확인서 및 신용보증서를 발급하며 이를 경남은행 또는 농협은행에 제출하면 됩니다. 경상남도가 올해 추진하는 도로교통안전개선사업과 위험도로 구조 개선 사업에 총 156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이번 도로교통안전개선 사업으로는 회전교차로 및 교통사고 잦은 곳 개선 사업과 안전한 보행환경 조성 사업, 어린이 보호구역 개선 사업, 어린이 안정 영상 인프라 구축 사업 등 4개 부문 113억 원이 투입되며 위험도로 구조 개선 사업에 43억 원이 투입됩니다. 경상남도는 앞으로 안전한 도로교통 환경 조성을 위해 선형 불량, 교통사고 다발 지역, 보행자 및 차량 통행이 불편한 도로의 구조를 개선하고 안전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남해 미래 50년을 준비하는 전략사업의 일환인 힐링 아일랜드 조성 사업에 경상남도가 2014년부터 6,495억 원을 투입해 사업을 본격 추진할 계획입니다. 남해 힐링 아일랜드 조성 사업은 남해 다이어트 보물섬 조성 사업에 336억 원, 힐링 빌리지 조성 사업에 733억 원, 산토리니형 관광 휴양 리조트 조성 사업에 1,500억 원, 사우스케이프 오너스 클럽 조성에 3,926억 원이 투입돼 4개 사업에 총 6,495억 원을 투자합니다. 한편 홍준표 도지사의 현재 시군 순방 이유 중의 하나가 경남도의 미래 50년 사업을 구체화하는 것이며 도지사의 남해군 방문으로 남해 힐링 아일랜드 조성 사업이 탄력을 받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간추린 뉴스입니다. 경상남도가 지난 15일 부산에서 선박 충돌로 인해 유출된 기름띠가 거제 해역으로 확산될 것을 우려해 해안가 부착 전 기름띠 사전 차단을 위한 오일펜스 설치 등 긴급 대응 활동에 주력했습니다. 창원 마산합포구 석천초교 및 경남은행 주변이 2014년 안전한 보행환경 개선지구 사업으로 선정돼 보차도 분리와 속도 저감시설, 보행데크, 단속 카메라 등의 설치를 통해 보행환경이 개선됩니다. 경상남도 상해사무소가 지난 14일 상해사무소 회의실에서 새로운 10년을 향한 상해사무소 정착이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지난해 성과와 2014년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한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경상남도가 강원 영동 지역에 내린 폭설에 따른 제설 작업 지원을 위해 도가 자체 보유하고 있는 덤프트럭과 염화칼슘 등을 긴급 지원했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뉴스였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2014년도 원거리 지역 인터넷 및 스마트 미디어 중독 예방을 위한 예방교육 협력기관을 모집합니다. 인터넷 중독 전문 상담사와 상담실을 확보하고 있는 도내 전문 상담기관에 많은 접수 바랍니다. 캐나다 출신 3명의 테너로 이루어진 로만짜가 경남문화예술회관에서 올해 첫 내한 공연을 펼칩니다. 다양한 장르의 음악이 준비된 이번 공연에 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김해시에 소재한 선박부품 제조업체인 주식회사 성진중공업에서 생산관리를 담당할 직원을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3명이며 근무 조건은 주 5일 토요 격주 휴무입니다. 진주시에 소재한 스포츠 교육기관인 키톤 드림센터에서 유아체육 강사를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2명이며 근무 조건은 주 5일 근무입니다. 이상으로 경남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